오늘은 독침으로 뭔가를 해보도록 종합장으로 여기서 한번 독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종합장을 돌돌 말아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, 이 네임펜을 안 그어주시고 되고, 여기 안에 테이프가 끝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안쪽도 약간 돼 있고, 그래서 양쪽을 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쉽게 이렇게 날 수 있도록 여기에 테이프를 붙여줘야 돼요. 네, 침이 묻어서 이게 녹을 수 저기가 눅눅해서 찢을 수 있으니까 테이프를 감아주시고, 이렇게 총알은 돌돌돌 말아야 돼요. <coughs> 이것도 한쪽, 요거는 요거와 달리 한쪽만 굴려, 이렇게 한쪽만 굴려 잘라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, 할 때는 여기 앞쪽에다 얘를 먼저 넣어요. 두꺼운 거를 먼저 넣고, 이 친구를 넣어줘요. 약간 큰 거, 세모난 거. 얘를 여기다 아까 넣었던 데에다 그대로 끼워주시면, 조그만 거 한 번 더 넣고 완전 깊숙이 넣어줘야 돼요. 너무 깊숙이 말고 한 이 정도? 이 정도는 충분해요. 그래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. 나가면 없어지죠? 이렇게 이걸 대고 세게 해줘야지 나갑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